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이일 네, 일요일입니다. 일단 내일이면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어제 일단 미 삼 대 지수, 일단 지난주 네, 미 삼 대 지수 모두 네, 급등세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사 일 연속 상승하면서 거의 구 퍼센트대 가까운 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당연히 우리 또 국내 증시에도 훈풍이 불 거고요. 네, 금일 코로나 신규 확진자 네, 삼십삼만 사천 명대가 나왔다고 합니다. 위중증 환자 네, 천 명대, 그리고 사망자 수 삼백이십칠 명대 해서 네, 사망자 수는 계속 네, 삼백 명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다 사망자 수가 네, 사백 명대 부분이었고요. 위중증 환자 천 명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신규 확진자 네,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삼십삼만 명대가 나왔다고 합니다. 빨리 네, 정점을 찍고 조금 조용히 네, 했으면 좋겠고요. 네, 주식 양도세 폐지는 네, 가장 어려운 공약이다 해서 뿔난 동학개미들 뭉쳤다고 합니다. 윤석열 당선인 네, 공약 중에 주식 양도세 부분 폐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폐지 자체는 어렵다는 게 대다수의 전문가들의 이야기 부분입니다. 이유 부분은 네, 대통령령으로 네, 그 폐지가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네, 법률 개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네, 민주당이 거의 뭐 과반 이상 부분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폐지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주식 양도세 폐지 공약이 형평성 논란에 휩싸이면서 이행이 힘들겠다는 전망이 빗발치자 개인 투자자들이 시-, 실행 촉구를 요구하는 집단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몇 네, 약간 커뮤니티 쪽 부분이랑 그리고 우리 한투연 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회원 이만 명을 보유한 주식 커뮤니티 내 상한문, 주식 양도세 폐지 찬성에 대한 청와대 국민청원에 동참해달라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한투연도 마찬가지고요. 회원 오만 명을 보유한 주식 커뮤니티 한국주식투자자연합회 역시 주식 양도세 폐지를 적극적으로 원하는 입장이다 라고 이렇게 개인들은 원하고 있는 사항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죠? 법률 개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실질적으로 실현되기는 어려운 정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제가 뭐 몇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사항 있죠? 아이에스에이 계좌, 아이에스에이 중개형 계좌, 증권사의 아이에스에이 중개형 계좌 빨리 네, 개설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이제 주식 양도세 부분 이천이십삼 년부터 오천만 원 이하의 초과 수익에 대해서는 뭐 이십 퍼센트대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에 이제 세금이 부과되는 상황인데 아이에스에이 중개형 계좌로는 네, 세금 부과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던 아이에스에이 중개형 계좌 일단 네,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 년 한도가 이천만 원씩밖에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 이거라도 그죠?
이거라도 일단은 좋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빨리 네, ISA 중개형 계좌 네, 빨리 만들어 놓으시기 바라고요. 추락하던 카카오 사형제, 네, 카카오페이, 뭐 카카오, 카카오뱅크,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 날개 달고 반등, 뭐 악재 끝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튼 뭐 그동안 카카오 사형제 부분도 많이 빠졌던 상황이었죠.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게임즈, 카카오, 네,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대해서 계속 많이 빠졌던 상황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꾸준하게 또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셀트리온 삼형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회계 이슈 쪽에 대한 부분 이제 일단락 짓고 일단락 짓고 이제 불확실성 해소가 되었던 상황이었죠. 카카오 사형제, 네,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네, 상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서로 또 약간 또 다른 또 의견, 사, 의견은 있는 상황이지만 여하튼 네, 카카오 사형제랑 셀트리온 삼형제 네, 충분히 상승 여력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 주식 투자자가 천삼백만 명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다 소유자는 강남 지역의 오십 대 남성이라고 하고요. 일단 뭐 코스닥에서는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소유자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소유자가 이십구만 사천 명대로 네, 가장 많고, 많다고 하고요. 다음이 인터파크 그리고 카카오게임즈가 뒤를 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거의 다 마찬가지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중복 포함해서 뭐 약간 팔십만, 팔십만 투자자라고 하죠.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쪽에 해당되는 사항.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지난주 금융투자기관 네, 매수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지난주 금융투자기관 순매수 최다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최근 들어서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기관들은 기관들 특히 그리고 연기금 네, 모두 네, 순매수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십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엘엔에프, 카카오게임즈, 에코프로비엠, 동진쎄미켐이 삼월 셋째 주 코스닥 금융투자기관 순매수 최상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금융투자기관 순매수 일 위를 차지한 셀트리온 헬스케어 대략 이백십이억대라고 합니다. 어, 그 다음 뭐 엘엔에프, 카카오게임즈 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동진쎄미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네, 주식 양도세, 네, 증권가도 쉽지 않다 해서 주, 주식 양도세 폐지 산 넘어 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률 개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아무튼 대부분 전문가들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 네, 윤석열, 윤석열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쪽, 미국 쪽이 좀 많이 기울고 있죠. 미국 편인가 중국 편인가. 네, 윤석열 쿼드 가입 속도전에 반중 우려 시선. 네, 말 그대로 또 중국의 또 어떤 또 제재, 어떤 또 피해를 받을까? 뭐 그런 부분도 조금 우려가 생긴다고 합니다. 윤석열 쿼드 사 개국 정상과 통화 완료했다고 하고요. 쿼드 국가와 협력 계속 모색하겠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네, 중국 윤석열의 네, 쿼드 사드 발언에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뭐 최근 들어 뭐 한한령 해제 움직임 조금씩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윤석열 네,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드 부분도 조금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한 네, 쿼드에도 가입 모색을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로 인해서 또 중국의 또 반발을 일으키면 중국 관련주 일단은 또 안 좋은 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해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한 번 걸리면 슈퍼면역, 네, 커지는 재감염 우려, 네, 오미크론 한 번 걸린다고 해서 또 다시 안 걸리지는 않습니다. 네, 재감염 사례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에 한 번 걸리면 네, 또다시 걸릴 위험은 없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오미크론의 유행 탓에 재감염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해서 조심들 하시기 바라고요. 정부, 네, 먹는 치료제 몰누피라비르 긴급 사용 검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을 하다 보니까 한동안 네, 검토를 안 하고 있던 머크의 몰누피라비르, 일단 이 부분 긴급 사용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화이자의 팍스로비드가 처방이 되고 있죠. 그나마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는 거의 팔십팔 퍼센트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머크 효과는 겨우 삼십 퍼센트대밖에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머크, 약간 돌연변이 우려가 있는 상황이죠. 뭔가 조금 네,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를 제대로 조금 처방할 수 있는 부분, 뭔가 그쪽으로 조금 정책 관심을 좀 기울여야, 기울여야 되지 않나 싶네요. 그래서 머크 효과 삼십 퍼센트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한 부작용 우려도 큰 머크의 몰누피라비르를 긴급 사용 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네, 아닌 듯 하네요. 네, 아무튼 또 이렇게 또 검토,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상 뭐 간략하게 일요일 뉴스를 잠깐 보여드렸, 네, 보내드렸고요. 일단 제가 네, 코로나 조금 네, 걸리고 난 다음에 목소리 상태가 아직 좀 안 좋네요. 네, 아무튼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 일단 다음 주 네, 증시는 또 점진적 상승을 전망하는 증권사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